안녕하세요, AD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젤다의전설 꿈꾸는 섬에서 계속 아이템을 선물하면서 교환하는 미션이 있는데요. 이 미션은 돋보기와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 중 하나인 킹갓 부메랑을 얻는 것으로 이어지고 또 보스 몬스터를 깨고 엔딩을 보기 위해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필수로 깨야 하는 미션입니다. 15번의 교환을 거쳐야 하므로 이 영상에서 위치와 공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시 인형입니다. 내 쌍둥이네 집에 가면 힌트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최신 유행 게임 뽑기집에서 이 교환 셉션이 시작됩니다. 슈퍼마리오 프랜차이즈에 등장하는 요시 인형이 전시되어 있는데 10루피를 내고 뽑으시면 됩니다. 요시를 뽑고 밖으로 나가면 꼬마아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 힌트를 줍니다. 두 번째 리본입니다. 메베의 마을 북쪽에 있는 쌍둥이 집에 와서 마마샤에게 말을 걸어 요시 인형을 선물해 줍시다. 그러면 보상으로 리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리본을 어디다 쓰냐고요? 바로 다음으로 가보시죠. 세 번째 개밥입니다. 메베의 마을 멍멍이네 집 오른쪽 부엌에 가보시면 왈왈이가 있는데요. 이 왈왈이는 평소에 꾸미고 싶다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이 왈왈이에게 리본을 선물로 줘보겠습니다. 그럼 보상으로 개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밑쪽에 소라가 묻혀있으니 깜빡하지 말고 꼭 가져가세요. 네 번째 바나나입니다. 왈왈이에게 개밥을 받아 토롬보 해안의 악어에게 가져갑시다. 이 집에는 바나나가 가득 차 있어서 고기를 주니 엄청 좋아하면서 다 먹어버리는데요. 보상으로 바나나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막대기입니다. 아이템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두 번째 던전에 숨겨져 있는 힘의 팔찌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카나리성의 오른쪽 끝으로 오면 무너진 다리에 있는 원숭이를 보실 수 있는데 이 친구에게 바나나를 줘봅시다. 친구들을 불러 다리를 건설해주고 막대기를 남기고 갑니다. 이 퀘스트는 세 번째 던전인 열쇠의 던전으로 갈 수 있는 힌트로 이어집니다. 여섯 번째 벌꿀입니다.
우쿠쿠 초원 중앙 위쪽에 나무 밑에 있는 타린을 만날 수 있는데 타린이 나무에 있는 벌꿀을 먹고 싶어 합니다. 막대기를 빌려주고 지켜보면 타린이 벌꿀통을 헤집다가 벌들에게 쫓기게 되고 벌꿀은 link의 차지가 됩니다. 일곱 번째 파인애플입니다. 동물마을의 남동쪽 곰의 집으로 가야 합니다. 이곳에 오기 위해서는 세 번째 던전인 열쇠의 던전에서 얻은 페가수스의 신발이 필요합니다. 곰 셰프가 요리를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재료가 없다고 하네요. 벌꿀을 주면 엄청 좋아하면서 보상으로 파인애플을 줍니다. 여덟 번째 히비스커스입니다. 맵 북쪽 알 옆에 타르타르 산맥으로 가야 합니다. 네 번째 던전인 앵글러의 용소로 가는 길목에 조난당한 쌍둥이 아빠가 있는데요. 이분에게 파인애플을 주도록 합시다. 전부터 저에게 조난 예고를 하시더니 진짜 조난을 당해버리셨네요. 파인애플을 다 먹으면 기운을 차리고 감사의 표시로 히비스커스를 줍니다. 아홉 번째 편지입니다. 동물마을의 세 번째 집에 들어가면 염소인 크리스틴이 있는데요. 히비스커스를 가져가면 대화를 시작할 수 있고 라이트씨에게 편지를 전해달라고 하네요. 열 번째 빗자루입니다. 라이트씨는 신비한 숲 북쪽에 살고 있습니다. 라이트씨 드디어 첫 편지를 받아보겠네요. 라이트씨에게 기쁜 마음으로 크리스틴의 편지를 건네줍니다. 편지에 무슨 내용이 있을까요? 피치공주의 도용된 사진이 들어있네요. 조금 이상하지만 아무튼 빗자루를 얻었습니다. 11번째 낚싯바늘입니다. 빗자루를 받았으면 야호 할머니를 찾아야 합니다. 메베의 마을이나 동물마을 두 군데 있을 수 있습니다. 이미 빗자루를 가지고 계시는 할머니에게 빗자루를 또 선물로 드리면 낚싯바늘을 받을 수 있습니다.
12번째, 인어의 목걸이입니다. 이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는 네 번째 던전인 앵글러의 용소를 클리어한 후 물갈퀴를 얻어야 됩니다. 동물마을 서쪽에 마사이만 물로 들어가는 계단이 있는데 이쪽으로 내려와서 남쪽에 있는 다리 밑으로 들어갑니다. 낚시를 하는 아저씨가 있는데요. 보트 위로 점프해서 말을 걸어주세요. 낚싯바늘이 없어서 낚시를 못한다 하시니 낚싯바늘을 드리고 기다려봅시다. 그럼 인어의 목걸이를 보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13번째, 인어의 비늘입니다. 방금 얻은 인어 목걸이를 가지고 인어에게 가면 자기 거라면서 빨리 목걸이를 내놓으라 하는데요. 중요한 물건 찾아줬더니 참 어이가 없네요. 보상으로 자기 꼬리에서 비늘 하나를 뽑아가라고 하네요. 참 이상한 선물들의 향연입니다. 14번째, 돋보기입니다. 전화부스에 가면 울리라 할아버지께서 인어의 동상으로 가보라는 힌트를 줍니다. 인어의 동상에 가기 위해서는 다섯 번째 던전에서 구한 hookshot이 필요합니다. 마사이만 남쪽의 인어의 동상으로 가기 위해 hookshot으로 점프해야 하기 때문이죠. 인어의 동상에서 상호작용하면 동상이 움직이고 계단이 나타납니다. Voila! 돋보기를 얻었습니다. 이제 보이지 않는 물체들이나 새로운 무기 등 아이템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동물마을에 사는 조라족을 이제는 볼 수 있으므로 잊지 말고 꼭 방문해주도록 합시다. 보상으로 숨겨진 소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돋보기는 마지막 보스에게 가는 길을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것이죠. 15번째, 부메랑과 책입니다. 돋보기를 얻은 후 토론보 해안을 따라 걷다 보면 균열이 생긴 벽을 볼 수 있는데 이 벽에 폭탄을 설치해 폭파시킵니다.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모블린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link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과 부메랑을 교환하자고 하는데요. 우선 삽과 교환해서 부메랑을 얻읍시다. 삽은 곧바로 300루피에 모블린에게 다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얻은 부메랑은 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아이템 중 하나인데요. 이제 원거리 공격도 무한으로 가능하고 적도 기절시킬 수 있으며 전에는 죽이지 못했던 몹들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베의 마을 서쪽 도서관으로 향하면 오른쪽 맨 윗 구석에 조금 다르게 생긴 책을 보실 수 있는데 전에는 볼 수 없었던 책입니다. 바람에 물고기가 잠들어 있는 아래 복도 미로를 해결할 수 있는 방향이 나오는데요. 적어두시거나 스샷을 찍어두고 마지막 보스전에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새로운 게임 파일을 작성할 때마다 방향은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다시는 사용하실 수 없고요. 당연히 유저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돋보기는 꼭 얻어야 되겠죠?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Love you, see you, bye!